여러분, 오늘은 이뮤터블엑스, IMX 코인을 살펴보겠습니다. IMX는 이더리움 기반의 레이어 2 스케일링 솔루션으로 NFT 거래에서 빠른 속도와 제로 가스비를 제공하며 유비소프트의 게임 프랜차이즈인 마잇 매직과 같은 주요 파트너십을 통해 웹3 게임 시장에서 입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약 0.565달러이며 유통량은 약 19억 6,445만 개, 최대 공급량은 20억 개로 단기적으로는 10월 3일 약 3,419만 개 토큰의 잠금 해제로 공급이 증가하면서 가격이 0달러 50 이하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단기 투자자는 현재 가격을 기준으로 0달러 50 이하에서 분할 매수 전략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ZKEVM 통합과 유비소프트와의 지속적인 파트너십으로 웹3 게임과 NFT 시장에서 수요가 증가하며 2026년 약 0.50에서 0달러 59, 2027년 약 0.62에서 0달러 65, 2028년 약 0.68에서 0달러 71, 2030년 약 0.75에서 0달러 80까지 가격 상승이 전망됩니다. 그러나 토큰 잠금 해제, 시장 변동성, 플랫폼 기술적 문제와 보안 이슈는 여전히 리스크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어 장기 투자자는 성장 잠재력을 믿고 장기 보유하면서 정기적으로 시장 상황을 모니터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국 이뮤터블 X는 NFT와 웹3 게임 시장의 핵심 프로젝트로서 높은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지만 단기 변동성과 기술적 리스크를 충분히 고려한 신중한 접근이 요구되는 코인입니다. 이런 대박의 이슈와 정보 더욱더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영상 참고해서 꼭 한번 미친 종목 추천 무료로 받아서 대박 코인 투자 꼭 이뤄보세요.
최근 이처럼 신규 상장 타이밍 잡아서 역대급 폭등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실시간 신규 상장 종목 관련 날짜부터 시간까지 알 수 있는 정보까지 무료로 다 드리면서 하루하루 정말 많은 분들이 초대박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 제가 미친 코인 정보의 정리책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이 책의 정보를 말씀드리기 앞서서 초반 영상에서의 번호로 연락을 주셔도 되지만 문자나 전화가 어려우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 영상 하단 설명을 보시면 무료 설문 작성으로 설문지로 남겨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1분도 안 걸리는 이 설문지 작성을 해주시고 제출 클릭만 해주시면 되고요. 설문지 작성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대박의 자료를 공유해드릴 겁니다. 코인 투자하면서 이 하나의 자료만 보시면 여러분들도 코인 투자 더욱더 쉽게 다가갈 수 있고, 이 책 안에서는 지금 현재 알트코인 투자의 기초 정보부터 급등 종목, 추천 내용, 그리고 현 시점 top 이슈의 알트코인까지 모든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당연히 100% 무료이고요. 다만 선착순 50분 한해서 지금도 실시간으로 지급해드리고 있다는 점 꼭 참고하세요.
그리고 알트코인뿐만 아니라 현재 최고 많은 문의 연락 주제인 밈코인의 정보까지, 현재 초대박 인기의 밈코인 그리고 최초 투자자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프리세일 밈코인 투자 방법까지 설명드리며 신규 상장 예정의 밈코인까지 특급 기밀로 준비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책 한 권으로 인해서 알트코인, 밈코인 전부 대박의 수익 효과를 보고 계시니까 꼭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현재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저에게 문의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공유해드리며 현재 보이시는 것과 같이 실시간 많은 코인들의 상승 가능성, 지표 분석과 현 시점 누구보다 빠른 실시간 코인 이슈, 고래들의 움직임 정보 등 실시간으로 빠른 정보를 받아 투자에 도움이 되도록 실시간 정보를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 매수 타점까지 잡아드리면서 수천 명 이상의 많은 분들에게 정보 공유를 무료로 하고 있으니 꼭 참고해보세요.